어제 CPI 발표 보셨나요? 원래 예상은 삼 점 일 퍼센트였는데 실제로는 삼 점 삼 퍼센트 나왔습니다. 시장도 즉각 반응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구만 칠천 달러에서 구만 사천 달러까지 급락했죠. 그런데 이번 CPI 상승의 주요 원인을 살펴보면 조금 다릅니다. 씨피아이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집값과 임대료 같은 주거비는 거의 변동이 없었고 호텔 숙박비가 일 점 칠 퍼센트 급등한 것이 핵심 요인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미국 엘에이 산불로 인해 사람들이 호텔 숙박을 많이 이용하면서 가격이 올랐기 때문이죠. 하지만 이건 일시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큽니다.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비트코인 가격도 급락 후 다시 반등했습니다. 현재는 구만 팔천 달러 수준까지 회복되었죠. 그리고 CPI 발표 외에도 시장을 움직이는 몇 가지 호재가 있었습니다. 첫 번째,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가능성. 푸틴, 젤렌스키, 트럼프까지 평화 협상 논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. 만약 전쟁이 종식된다면 에너지, 식량 가격이 안정될 것이고 이는 곧 인플레이션 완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완화 가능성. 백악관에서 자동차, 의약품 등 일부 품목의 관세 면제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. 시장이 걱정했던 것보다는 더 나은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형성된 것이죠. 그리고 어제 이더리움 가격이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오른 이유도 있습니다. 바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스테이킹 기능이 추가될 가능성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. 만약 승인된다면 이티에프 투자자들은 연 사 퍼센트의 이자를 받을 수 있게 되고 기관 투자자들이 더 적극적으로 이더리움을 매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이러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이더리움이 약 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런 뉴스들로 인해 시장이 계속해서 변동할 것이라는 점입니다. CPI 발표, 이티에프 승인, 전쟁 소식 등이 나올 때마다 가격이 오르락내리락 할 텐데요. 하지만 비트코인은 결국 사이클을 따라 움직입니다. 또한 지금 미국 내 여러 주정부들이 비트코인 매수 법안을 추진 중입니다. 유타, 애리조나, 오클라호마 등의 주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도록 법안을 만들고 있으며 만약 주정부들이 먼저 매수를 시작한다면 연방정부도 비트코인을 매수할 가능성이 커질 것입니다. 그렇게 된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더욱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겠죠. 결론은 이번 CPI 상승은 일시적인 산불 영향일 가능성이 크다. 비트코인은 단기 변동성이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. 미국 정부와 기관들의 비트코인 매수 움직임이 본격화되면 가격 상승은 더욱 빨라질 수 있다. 당장의 가격 변동에 휘둘리지 말고 사이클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. 이제 남은 상승 기간은 약 팔에서 구 개월입니다. 이번 사이클 끝까지 전략적으로 투자하신다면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